아우, 또 핑을 안 찍어주네요. 어디 갈지 모르겠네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개같은 남자 개같남입니다. 상대 top 아트록스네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개같은 개사기 챔프. 개같이 살을 주도록 합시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제가 또 아트록스 또 트라우마 있기 때문에 함부로 막 이렇게 나대고 막 그런 거 못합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아주 교활하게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개같이 사려주는 식으로 할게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그 전에 개같이 한번 춤 한번 춰줍시다. 아우, 스텝 아주 좋고. 근데 말파이는 머리가 진짜 뇌가 90%고 얼굴이 10%인 것 같아요. 얼굴이 겁나 작네요. 아주 귀엽네요. 자, 요거는 맞더라도 세 개가 같이 먹는 식으로, 자, 요렇게 깔끔하게. 아, 아주 귀엽고. 자, 요거 딱 요렇게 한 대 때리고 나서 어차피 Q가 어차피 아트록스 초반에는 좀 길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나대 주셔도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요동쳐. 이 한 번 맞아주고. 아, 그렇지. 깔끔하게 CS 다 먹어주고. 자, 마주팔 살짝 돌리면 되겠죠? 아, 개같이 빠져주고.
퍼스트 블러드.
멀리서 그냥 CS 냄새만 맡으면 돼요.
적 더블 킬.
아우, 아우, 개같이 못 먹어주고. 자, 라인 슬슬 조금씩 당기면 될 것 같아요. 아, 또 시작이다. 이.
자, 대포는 먹어줘야겠죠? 어떻게든 먹어줘야겠죠? 자, 첫 번째 대포를 어떻게 맛있게 먹을 건지. 아유, 개같이 빠져주면서. 그렇지. 갔다가 뺐다가 왔다가 갔다가 뺐다가 다시 왼쪽으로 무빙 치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Q 한 대 날려주면서. 그렇지. 아, 그렇지. 개같이 얻어 쳐 맞아주면서. 아우, 아우, 개사기 챔프. 자, 패시브 살짝 돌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렇지. 자, Q 한 대 날려주고 살짝. 자, 여기까지. 개같이 아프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아우, 개사기 챔프. 자, 마지막 돌면 또 초코파이 하나 날려줍시다. 아우, 씨. 아, 아, 이 선생님 이거 도발을 하시네요, 이거. 이따 보자. 마지막만 살짝 싸주면서 살짝 피해주면서. 자, 혹시나 모르니까 물약 한번 빨아줍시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개 같은 거 거리를 안 주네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우, 씨, 개 같은 챔프. 아, 요거는 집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우리 재댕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그렇지. 핑 한번 찍어주면서. 아주 좋고.
자, 요거는 싸워줍시다 그냥. 살짝 빠져주면서. 자, Q. 아이, 아이, 그렇지. 어때요? 아름답죠? 아이, 아우 선생님 개같이 빠지죠. 싹 빠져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우리 bottom 개 터졌죠. 또 bottom이죠.
알았다.
Q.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짝 도발해주면서 개 같은 거. 아, 그렇지. 아, 이제는 조금 마지막 하죠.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살짝 이렇게 갔다가 왔다가 빼주면서. 자, 마지막 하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가는 중. 아, 이거 너무 많죠, 이건? 아, 그렇지. 아, 씀씀하게 빠져주면서. 자, 집을 못 가게 살짝. 아, 그렇지. 개같이 아프고.
자, 이거는 킬각인 것 같아요, 선생님들. 아, 개 같은 거. 아, 이건 잭스 줍시다. 이건 잭스님 줍시다. 아, 아주 달콤하고. 살짝 빠져주고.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아, 요거 한 칸만 더 떠줍시다. 어차피 텔 돌아오기 때문에. 아, 그렇지. 아주 달콤하고.
하고 있다.
아주 좋고요. 방어력이 말도 안 되죠? 아유, 텔 타줍시다. 하나도 안 아파.
학살 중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맞아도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아, 개 귀찮게 하네요. 이거. 자, Q 한번 싹 날려주고. 그렇지. 아유, 개 같은 거. 살짝 빠져줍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왜래죠, 이 선생님? 미치셨나요? 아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우, 죽으세요, 그냥. 더러운 녀석. 사람 구실을 못하죠? 잠깐만 더 떠줍시다.
아, 아주 달콤하고. Bottom을 포기하셨나, 잭슨님? Bottom을 포기하신 것 같은데 왜 이러죠, 이 선생님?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 그렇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우리 bottom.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렇지, 우리 bottom. 아우, 상큼하고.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집만 잘 컸네요. 괜찮아요. 집만 잡으면 되니까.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 집만 잘 컸으니까. 아트록스 정신을 못 차린 것 같아요. 정신을 못 차렸죠, 아트록스. 뭐 어떡해. 하실래요, 선생님? 어떡해. 하실래? 하실래요? 어떡해. 나 공도 안 켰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주 공격적이고 아주 좋아요. 자, 그럼 bottom 살짝, 자, 정면 싸움 할 때 살짝 들어갔습니다. 응? 응? 죽어요. 아주 좋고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하죠 이 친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렇지. 아우, 아우 달콤하고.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살짝 간어봅시다 이거. 혹시나 모르니까.
알았다.
아, 그렇지. 시원하게 박아주면서.
성중.
자, 브랜드부터.
더블 킬.
아, 아주 좋고요 우리 팀.
마무리.
이거지.
전장의 지배자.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 하는 거죠? 뭐 하는 거죠 이거? <coughs> 아, 그렇지.
아, 아트록스.